자기 남반은 그때 붙이면 안 되는 거야? 택시할 때 상황에서 그게? 음.
아우, 시끄럽다.
시끄럽게 하지 말고!
야, 잠 깬다.
왜 시끄럽게, 우리도 쫓겨나려고, 씨.
또 성태가 저리 가네. 에스유브이 그 타던 사람들은 꼭 그걸 사더라.
그래, 그게 좋아. 근데 그게 내가 보면은 뭐 집 짓고 어디 식구 지는 데는 다 그 돈으로 사.
잘 하고 좋다고 차는 짐도 싣고 좋아.
응. 그러니까.
승용차보다 훨씬 좋아.
음, 낫지.
저기 팔월 구, 십, 십일 일 저 우리 저희 애들하고 잡아놨으니까 시간 되면 시간 되면 저, 저 팔월 구, 십, 십일 이박 삼 일 시간 되면 같이 가요.
<laughs>
제식이나 동네 가는 거야? 한창.
산청.
전에 갔다 가셨다고.
응, 거기 물도 깨끗해.
저거, 거기 뭐가 유명하면, 이렇게 고구마 죽이, 고구마, 아니, 땅콩 죽이시 쭉 해가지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그 무슨, 뭐야, 그거. 한약. 거기서 그거 나오더구만. 하얀 거.
어, 아, 그거
땅콩 죽이시로 쭉 해가지고, 하얀 거.
알지? 그거
그때 내가 이십, 이십팔만 원이고 사 먹었나?
오.
그거 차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
그 시작이 그 시작이지. 야, 오늘 고사 지내라고 차 몰고 왔냐?
안녕하세요.
야, 고사 안 지내?
이미 이미 지냈겠지 뭐.
응?
이미 지냈겠지 뭐.
아, 사람 많이 있을 때 지내야지.
형님이 고사 좀 지내주세요.
그냥 술을 끊어가지고 뭐.
때려. 오, 어서 오세요.
뭐야? 아, 거리? 커피 아니야, 가야지.
뭐예요?
고리 이렇게 갖고 걸어가지고 키고리 같은 거.
낚시하는 게 뭐, 그, 있는데
가위가 가위가 가지고 타기 좋아.
그러니까 우리, 어, 우리 저 이거 저 카드 여기다
그래갖고 안전빵으로
응.
달고 다니라고 하나씩 준 거야. 그랬더니 아 무거워서 싫어 나. 그래서
무슨 카드?
엄청 튼튼하겠다.
그 자전거 카드 대, 에?
<laughs> 엄청 튼튼해 이건.
응.
요즘 이보다 이제 가늘 가늘게 나온 것들도 많거든.
그래 하나씩 줘, 하나씩 다 주더라고. 하나씩 다 주더라고. 그래서 나는 아예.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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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씨발 투견용 뚫고 다녀야 되겠다, 고리 이거.
그래서 누가 물어보니까 누가 그래 이거 뭐 낚시하는데 쓰는 거래.
예.
그래서 그래서 물어본 거지.
그러니까 이제 가위 가위 같은 거 쪽가위 있거든.
어, 어,
여기다가 딱 걸어가지고 요걸 이제 그 기둥 같은 데 묻어 묶어. 그다음에 이제 그 낚싯바늘 끼우면 이렇게 잔뜩 잘라내야 되거든.
어,
근데 쭉 빼갖고 그냥 하면 분실이 안 되니까
어.
음.
하는 거지.
원래 칼하고 그거하고 해가지고 사십 더블
아 여기다 걸고서 카드 대, 카드 여기 대어서 그 거기다 달아갖고 해야 되는 거야. 무거워서 이미 예예 다 끌어냈는데 안에.
자, 걸렸다! 야, 이거 갖고 와서. 하나 갖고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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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
좀 아니야.
아니 커피에다가 그냥 한 잔 조각씩 먹어요.
빵 빵. 빵 이거 하나씩.
아, 지금 먹으면 씨발 혼자, 혼자 다 먹어버리는 거야. 하나 먹어놔만 입만 버리는 거야.
나만 먹으면 되지 뭐.
아, 카페 먹어, 씨발 커피만 나네, 그만. 아, 요거 화요일은 어디 좀 놀러 갈까. 차가 없지.
요?
차가 없어, 놀러 가기도.
잘 보냈다. 잘 보냈어. 잘 보냈다.
아니, 야, 그렇다고 해서, 야, 명수에게 명단은 우리 명단인데, 그렇다고 웃냐?
예, 예.
야, 야, 잘 보냈지? 그랬잖으면, 야, 이씨, 뭐 어디 찾아 그랬을 텐데.
운동장이 그냥 깨끗해졌네. 비가 와서 그런가?
야, 그릇이냐?
아, 또 눈탱이 한대 맞고 난 뒤로부터는 눈 쪽이 한쪽 있죠. 가만히 있으면 한쪽에 번쩍 번쩍 뭐가 지나가는 것 같아 지금도.
어, 언제 맞았어? 어디서?
아, 세화에서요.
그게 무슨 현상이라고 그러던데?
그죠? 뭐 있죠.
그래.
그냥 있으면 티비 보다가도 뭐 번쩍 번쩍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고.
응. 그 안과 안과 가봤어?
갔죠. 다 치료받고 씨, 돈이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.
농구 바지를 입고 왔어. 아, 나 짜증나.
그래가지고
어디서 눈탱이 맞았는데?
그 세화에서 골, 바로 골키 보고 있는데 불과 삼 미터 앞에서 이 새끼가 내 지르는 것 같다가 그대로 정면으로 맞았잖아.
나 안 갔을 때구나. 나 그, 그게 한, 한 달 됐나?
한 달 됐죠.
그렇지? 나 안 갔을 때구나.
한 달 조금 넘었지.
근무할 때구나.
나도, 나도 방배 배수지에서 이 새끼가 바로 앞에 얼마나 세게 가긴지. 그래서 여길 마서 아 눈물 팽 나더라니까. 아 눈앞에서.
아,
진짜 눈, 눈 맞으면 진짜.
그래서 이, 요걸로 요걸 딱 내렸더니
뇌진탕 증세까지 있어가지고 끝났어. 그것 때문에. 이 새끼 나가지고 제가 잡아다 패 죽이고 싶더라니까 그래가지고 막.
나 앞에서 씨발
그런 무식한 새끼가 있어가지고 뭐.
야, 그건 무죄야. 운동할 때 저거 하는 거는.
아니에요. 요즘 그거 보상 받게 돼 있어요.
아이, 없어.
신문에 나왔어요 그거.
아이, 저거 안 돼.
아니 나왔다니까 얼마 보상 광고.
근데 그게, 그게, 그게 원 저번에 나왔는데 그래갖고 반신, 그 반신불구 된 사람 있잖아.
앞으로 생각을 하면.
몸 마비돼가지고 그 불체가 넘어져 그러고 그 법정, 그 대법원 가는데
형님 삼 주 전에 신문 봐봐 나왔다니까 그거 때문에 난감해지는 거.
그게, 아니, 그게, 아니야. 그래, 걔가 일억, 일억 몇천만 원 요구했었거든?
그래가지고
일억 몇천만 원 요구했는데, 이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 그래, 그래, 적은 거, 어, 그래.
칠십 퍼센트 적용되더라고. 나왔어요. 내가 돈 뭐 보상하는 거
그래, 그래,
아니
돌려주라고.
그래, 그랬어.
저 팔월 구일, 십일, 십일일 이렇게 날짜 잡아놨으니까 그 저번에
네. 그왜 팔월 달에 또
팔월 달에 가야지.
그럼 우리 어제 뭐, 칠월 달 갔나?
팔월 언제 그 주말 끼는 거예요? 어떻게 되는 거야?
어, 금, 토, 일.
형 가야 되겠네. 아니 갈 수는 있는데 대천으로 가요. 대천 가면 공짜로 잘 수 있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뭐가 공짜로 가?
산초가 다, 아, 산초가 잡아놨네.
왜? 뭐가 있는데?
아 우리 저기 낚시 저 후배가 거기서 혼자 살거든. 근데 뭐야 뭐라 그래 단독주택이라 그러나 저 펜션 같은데 굉장히
응.
그래, 그 단독주택이 펜션이.
넓은 집이 있어. 이 층으로 된 집인데 그거 와서 그냥 쓰라고 그러더라고.
그래?
그것도 괜찮네?
대천 해수욕장에서 십 분 거리래.
그것도 괜찮아.
아, 잘 쓰니까 십 분 되지.
그러니까. 그것도 생각해봐야지.
일단은 숙박비가 절감이 되잖아.
그럼.
그것만 해도 이십만 원 가까이 절감되는데.
하루에 십오만 원 줘야 돼.
유역으로 차.
십오만 원 줘야 돼.
아니면 다음 달로 그냥 칠월 달에 한 일박 이일로 한번 갔다 오든지.
일박 이일은 안 가.
아, 간단하게 한번 마무리를 한번 갔다 오는 거지.
응.
아니야, 잘 게 있으면 차, 차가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.
그럼 하여튼 저, 그 민, 민, 민사람과 저 산청 가려고 그랬더니 그 칠월 달에 민사람이 거기 간대. 가서 보고 오라 그랬대.
그럼 어디 금요일날 밤에 출발하는 거예요?
아침에 금요일 날.
금요일날 아침에 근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금요일날 아침에.
이박 삼 일 하면 그 아침에 출발해.
아, 저녁에 가가는 수밖에 없죠. 근데 먼저 가 그러면. <laughs>
야, 현준아. 그때 등을 지고 패스를 해주면 되지, 백패스를.
커피하고 먹으니까 딱이네.
응?
내일 하겠다. 막, 막, 막 핀다고 하고.
이거 똥구석이나 존나 지리네. 땅으로 깔아야지. 난 공두석이 만들고.
몇 명 가요?
응?
몇 명?
사장이 많지.
여, 여, 다섯 명인가 여섯 명? 여섯 명?
나 포함해서 여섯 명이 못 타죠.
어? 여섯 명 가면 되지.
여섯 명 딱 타야 돼.
응. 그 여섯 명.
뒷자리는 요렇게 빼갖고 하면 구인승은 되는데 그걸 쓰게 되면은 트렁크를 못 써.
좀 좁아. 짐을 못 싣잖아.
집어넣으니까 여섯 명 타기는 기가 막히게.
아니, 이 새끼는 집을 잊어버렸나 봐.
누가?
이 씨발 존나 가더니 저기 빠꼬야. 응?
알려주세요.
내비게이션 안 하라 뻔히 새끼가.
다 찾아가, 내비게이션.
네,
내비게이션 빠꼬냐고 아까 서울장에 그러고 가더니.